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최근 좀 조정이 좀 나왔는데 사실 좀 실망스러운 거는 이 박스권 형태를 슬쩍 깨면서 밑으로 밀려서 이 박스권 하단을 뚫고 내려갔다는 점이죠. 자, 그래서 사실 테라퓨틱스 주주 입장에서는 좀 실망스럽습니다. 그죠? 객관적으로 봐서는 지금 실망을 안 할 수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죠? 지금 뭐 topline 발표도 나온다고 한 시기가 좀 지났고 라이센스 아웃 얘기 아직 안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실망감이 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우리가 topline 데이터나 라이센스 아웃 결과 이것은요, 사실 우리가 어떤 일정한 몇 월 나온다, 몇 월까지 나온다, 이런 어떤 프레임이라고 그러죠. 프레임. 그때까지 안 나오면 테라퓨틱스 주가가 뭐 크게 밀린다, 뭐 이런 프레임에 갇힐 필요는 사실 없는데요. 여하튼 이제 이런 부분들이 지금에서 주가를 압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수급적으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그리고 과거에 우리가 무상증자를 HLB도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죠? 네. 지금 현재 테라퓨틱스도 이제 무증물량 상장이 되니까 이 건에 대해서 아무래도 그 부담을 갖고 있는 그런 부분도 작용이 되고 있는 건데요. 네, 요 건도 이제 HLB하고 비교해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굉장히 지금 현재는 여러분들이 좀 답답하실 그런 상황인데 차근차근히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실적주를 말씀드리니까 요거는 한번 대박을 한번 내보셨으면 한다. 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럼 테라퓨틱스 말씀을 드릴게요. 네, 어려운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고 계신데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뭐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을 할 거니까요. 지속적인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이제 수급을 보니까 외인들이 또 77,000주가 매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외인들 추세 자체가 이 빨간 선인데 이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죠. 뭐니 뭐니 해도 테라는 외인들이 끌어당겨줘야지 주가도 여하튼 오르거든요. 단타 창구건 뭐 중타 창구건 간에 뭐 일단 그건 사실입니다. 다만 이제 중타, 중기적으로 하고 있는 외인들이 판 것은 없는데 여하튼 외인들 방향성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단 신한증권에서 또 매도가 나왔어요. 56,000주. 자, 그러면 이 수급을 한번 정확한 물량 계산을 한번 해보자고요. 주로 매도를 하는 창구는 신한하고 JP모간입니다. 그죠? 네, 언제부터 계산을 할까요? 네, 이때부터 계산을 해야죠. 12월 24일부터. 네. 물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장중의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은 요즘 제가 여러분에게 그 텔방을 통해서 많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니까 꼭 그 문자를 한번 주시고요. 네, 보다 확실한 업데이트 상황을 보시고 대응하는 게 좋겠다는 말씀 다시 드리고요. 자, 말씀 제가 아까 드린 말씀 이어가는데, 자, 그럼 신한하고 JP모간은 여기 한번 보십시오. 12월 4일부터라고 말씀을 드렸죠. 12월 4일부터 해가지고 쭉 대충 보면 여기부터 얘네들이 매수를 했다가 물량을 거의 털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수치 비교를 해보면 만약에 여기 와서 샀던 것을 다 털어낸다라고 생각한다면 몇 주가 나왔냐면은 한 7만 주가 남은 거예요. 신한은. 자, 그리고 JP모간 있죠? JP모간 같은 경우는 샀다가 털었죠? 예, 남은 물량이 요게 계산을 해보니까 15만 주. 그러니까 신한이 7만 주, JP모간이 15만 주, 도합 22만 주가 남아있지 않느냐. 뭐 우리가 그냥 산술적으로 계산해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22만 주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요게 하루에 뭐 한 10만 주씩 나온다면 뭐 이틀, 그죠? 뭐 5만 주씩 나온다면 한 4일, 뭐 이렇게 되는데, 일단 우리가 수치적으로는 만약에 JP모간이나 신한이 얘네들이 다 팔고 나간다면은 지금 그 정도 물량이 일단 남아있다는 생각을 하자고요. 22만 주. 예, 이건 참고적으로 볼 부분입니다. 다만 이제 얘네들이 팔면 다 또 더 팔 것은 없죠. 단기적으로 들어갔던 거는 다 털어낸 거니까. 자, 근데 아직 하여튼 뭐 22만 주 정도가 남아있다는 것은 우리가 객관적인 팩트로 일단 생각을 하고요. 근데 우리가 이 신한이나 JP모간의 단기적인 매매를 꼭 쫓아갈 필요는 없고, 기본적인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이런 사이클을 갖고 있는 것은 우리가 믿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추세. 그리고 두 번째로는 topline 발표나 지금 license out과 관련된 부분에 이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그런 팩트는 변함이 없어요. 다만 이제 timetable 상에서 우리가 언제까지 이런 프레임을, 시간 프레임을 걸어놨기 때문에 이 시간 프레임에 딱 나오질 않으니까, 그러니까 자꾸 겁내하는 거거든요. 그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우리가 물론 이제 일찍 나오는 게 좋긴 한데 이런 시간 timetable 프레임에 너무 갇히기보다는 추세를 좀 믿고, 그리고 license out과 topline 발표에 대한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분명히 이제 버텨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뚜껑도 열어보지 않은 상태에서 포기하고 빠져나가야 될 그런 상황은 아니죠. 예. 시기적으로 기대했던 시기보다 약간 늦어지니까 그게 불안한 건데요. 글쎄요, 뭐 제가 볼 때는 지금에 와서 막 그런 판단을 갖고 털고 나간다는 것은 사실 좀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은 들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무증 물량이 상장이 되는 건 때문에 좀 부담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2월 13일 상장이기 때문에 2월 11일부터 권리 공매도로 나올 수 있는 거다. 2월 11일이라고 한다면 다음 주 화요일, 그죠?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화수에 주로 이제 증자 물량이 나온다면은 나올 건데, 그럼 요 지점을 지나면 변곡점을 주가가 가질 수 있지 않겠어요? 네, 그걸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싶고, HLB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그 예전에 무상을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작년인가, 그죠? 네, 여기 보시면은 재작년이죠. 아, 작년? 재작년입니다. 재작년. 여기 권리락 해가지고 있죠. 이때 그 HLB도 마찬가지로 이 무상증자를 했어요. 요때 권리락이 그래서 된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더 세밀하게 보면 2023년 8월 요때거든요. 요때입니다, 여러분. 요때 권리락에서 좀 내렸다가 결국 기어코 중간중간 이제 반등하면서 회복도 했고, 결국 나중에 이렇게 올라가요. 그죠? 크게 올라갔죠. 여기 보시다시피 결국은 이렇게 되다가 이제 크게 올라왔습니다. HLB 리보캄넬리주맙의 승인 기대감으로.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가만히 보세요. 여기서 그 낙폭이 발생했던 그 낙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대개 한 32,000원에서 한 28,000원 정도 내린 거니까 한 4,000원, 그죠? 한 15% 조정, 마이너스 15% 조정을 보였다가 그 다음에 회복이 된 거거든요. 그죠? 근데 지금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 보시자고요. 테라 같은 경우는 이제 권리락 뭐 요 정도 시점 13,000 뭐 한 150원 시점 대비해서 HLB와 같이 15% 정도 조정을 받는다고 한다면 어느 정도 수준 되겠습니까? 11,000원 언저리 오나요? 그죠? 11,000원 언저리 오나요? 그렇게 되겠죠? 13,000원에 15%라고 한다면은 대개 한 11,000원 뭐 요 언저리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HLB 테라퓨틱스도 HLB와 마찬가지로 그 정도의 조정을 받은 거예요. 그죠? 그리고 HLB 얘를 따라간다고 한다면 결국은 권리락이 되고 나서 주춤주춤 하다가 막 이렇게 되다가 나중에 위쪽으로 다시 뜨는 그런 패턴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똑같이 전개가 되는 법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같은 HLB 그룹으로서 HLB의 사례가 있기 때문에 테라퓨틱스도 그걸 참고로 하자는 얘기예요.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참 저도 그렇고요. 좀 많이 아쉬워요. 근데 요거는 이제 어떤 타임 프레임을 갖추지 않으면 극복할 수 있는 문제 같습니다. 그죠? 우리가 지금 이걸 하는 거는 RGN 259에 대한 기대를 갖고 이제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신문, 자, 언론에 나온 거 보니까 요 기사도 나왔던 거 눈에 띄네요. AbbVie 독점 깨진 안구건조증 시장, 국내 기업에도 새 기회 되는 이게 24조 시장입니다. 2036년 기준으로. 그러니까 RGN 259가 두 가지로 우리가 공략을 하잖아요. 임상이. 다시 말씀드리면은 지금의 NK 치료제를 일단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 안구건조증권도 있어요. 자, 여기 파이프라인을 보시면 요게 이제 지금 현재 우리가 기술 수출이나 라이센스 아웃 기다리는 것이 이제 요거죠. NK 치료제. 그리고 안구건조증권도 RGN 259 파이프라인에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늦어지고 있지만 지금 현재 이 기사를 보면 이게 이제 또 모멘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도 있었다는 걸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좀 힘드시고 좀 괴로운 그런 시기입니다만은, 자, 제가 말씀드린 거는 한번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여하튼 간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뭐 궁금하시거나 또는 좋은 매매를 위해서 같이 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네, 테라퓨틱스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네, 제가 도움을 그래도 좀 드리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바대로 텔방에 오시면 좀 더 자세하고 확실하고 차별화된 세밀한 도움을 받을 수 있죠. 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같이 베스트 매매를 좀 하는 쪽으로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꼭 문자 주세요. 네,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실적주입니다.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6,000원에서 한 12,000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3천억에서 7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100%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5, 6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5, 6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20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바닥에서 3개 나오면서 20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2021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실적 탄력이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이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50%에서 80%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1000 내지 1500%. 그러니까 요거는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ROE 같은 경우도 뭐 10%, 20%가 아니라 40%에서 60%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600 내지 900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매매를 좀 종목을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